잘 몇 개, 잘 몇 개 아닙니까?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는 순간은 언제 마주해도 경이롭고 놀라운 일.
동춘이 이쪽으로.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이 안타깝지만 이제부턴 어미소 스스로가 해내야 합니다.
갔어. 나와버렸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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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열 달 가까이 애지중지 보살피며 손꼽아온 오늘. 생각조차 못했던 안타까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안에서 죽어버렸어요. 사산이 돼가지고 자리를 잘못 잡아가지고 안에서 사산이 됐어요. 먹는 것을, 먹을 것을 잘못 먹어서 그런 경우도 있고, 뭐 곰팡이라든가, 또 그렇지 않으면은 자리를 잘못 잡아가지고 크기 전에 탯줄이 떨어져서 죽는 거죠.
충격을 받은 어미소를 바라보는 주인의 심정 또한 가슴 아프고 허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도 애미는 건졌으니까 다 요행으로 생각했죠.
안, 안 보대끼고 저기 하거든.
안 받을 건 나왔어요.
네, 고생했어.
형님, 가요.
제요 괜찮아지.
애미 산 걸로만.
나 이거 지금 이런 경험도 하고 저런 경험도 해야 소 키우는데 기술자가 될 것 아니요.
그간의 노력이 물거품이 돼버린 오늘.
기분이 아주 안 좋죠. 농촌에서 고생해서 열 달을 키워서 이렇게 수, 수확을 거둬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 농부가 모를 심어서 쌀을 가을에 수확을 하듯이 소도 열 달을 고생해갖고 이렇게 수익을 올리는데 죽어버렸을 때는 수익이 전혀 없잖아요. 먹는 것만 있지. 그럴 때는 마음이 아파요.
물 맑고 공기 좋은 청정한 고장 보성은 그가 태어나고 자란 고향. 또한 하루에도 수십 번을 누비는 소중한 일터입니다. 소들과 함께 살아와선지 선하고 듬직해 보이는 인상의 그는 우수한 소를 생산하도록 돕는 사람, 가축 인공수정사죠.
저 승가 행위는 지금 끝났지?
가축 인공수정사란 말 그대로 가축들의 인공수정을 담당하는 사람입니다.
지금 이 통 속에가 지금 질소가 들어있는 액체 질소가 들어있습니다. 이 액체 질소 온도가 마이너스 백구십육 도 그렇게 된 통에다가 지금 보관해 왔어요, 알을.
우량 수소에서 뽑아낸 정자의 질병과 기형의 유무를 확인하는 것도 그가 하는 일.
이것이 소 씨입니다.
이렇게 보증된 수소의 정자를 능력이 뛰어난 암소의 자궁에 인공수정시키면 우수한 한우를 생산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다가 장착을 시켜서 소 질 속에 삽입을 하는 겁니다. 어.
인공시술은 무척 까다로운 작업입니다. 정확한 위치를 짚어야 하고 위생 문제도 있어 단번에 하기 쉽지 않죠. 늘 오백에서 육백 킬로그램이 넘는 소들을 상대하다 보니 체력 소모도 많은 힘겨운 일. 때로 소가 스트레스를 받아 거칠게 행동하면 뒷발에 차이는 아찔한 순간도 감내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는 이 일에 대한 회의를 가져본 적은 없는데요. 가축 개량을 책임진다는 긍지와 자부심이 늘 그를 힘이 나게 합니다.
잘 됐어. 그 남바 좀 적어갖고 와.
항상 똑같아 보이는 것 같지만 소의 상태나 농가의 사정이 다르기 때문에 전문성이 무척 필요한 직업.
오늘 상태가 아주 그 시간을 잘 맞춰왔어요. 수, 수정은 원만하니 잘 이루어졌습니다. 소가 이상이 없이 잘 받아들였어요.
한 곳에서 일을 마치면 곧장 또 다른 축사로 향합니다. 보성군 관내는 모두 그의 활동 무대. 가축인공수정사 자격을 취득하고 벌써 육 년째 해오는 일입니다.
지금 소 수정해놓고 임신이 되었는지 지금 검사 좀 하러 왔어요. 네, 검사를 모르고 일 년을 똥밥을 먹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수정해놓고 삼 개월 후에 임신이 됐는지 확인을 좀 해주고 있어요.
인공시술에서 그치지 않고 소가 새끼를 낳는 최종 시점까지 관리해줘야 하는 쉽지 않은 일. 인공수정은 유전적으로 우수한 씨수소 한 마리만 선정하면 연간 수백 마리에서 수만 마리까지 교배가 가능합니다. 한 마리의 수컷이 사만 마리 송아지의 아버지가 된 경우도 있으니까요. 혈통 좋은 소는 비육으로 길러지고 그것은 곧 농가 소득을 올리는 길인 만큼 그는 커다란 책임감을 느끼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제가 확인, 확인하기로는 삼 개월이 프랑스가 겨우 나오는데 삼 개월이 겨우 나오는 거의 개표에 함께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 이런 정도로 맞춰진 거지.
어?
안 그러면 이렇게 맞춰지겠냐.
아이고. 좋은 종, 더 좋은 종액을 줘봐.
천구 번, 구오공, 기라성 같은 천사십육 번, 천이 번. 아, 그래도 좋은 놈들 많이 들어왔구만, 걔네가. 그 자익교배의 장점이 그란 말이야. 내가 기록하고 이렇게 송아지에 관심을 갖고 어떻게 나오는가. 그것이 앞으로 또 네 모든 축산업의 그 판도를 가를 것이다. 나는 내 생각에 그래. 네가 그 정도로 네 소에 자부심을 갖게 될 것이고 좋은 정액 뽑아놨으니까.
형님 잘 도와주면은. 잘 도와줘야지, 그만큼.
저는 이제 직장 생활을 여기 예당에 제 직장이 있었습니다. 그동안에 자기 작은 아버지나 아버지 친분 관계가 직장 다닐 때부터 있어가지고 제가 이제 수정사를 막 시작하면서 저한테 저를 믿고 이렇게 수정 맡겨주신 거에서 고맙고 해서 제가 아들인데 제가 어떻게든 해주고 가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갖고 이거는 제가 초창기부터 신경을 썼어요. 소를 소를 쓰고 자익교배를 해야 쓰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좋은 가르침을 소에 대해서 해주고 있어요. 참 고마운 분이시죠.
바쁜 하루가 지나고 어둠이 내려앉은 시간. 홀로 불을 밝히는 이곳은 정창래 가축 인공수정사의 또 다른 일터입니다. 그는 가축 인공수정사 일과 함께 칠십여 마리의 소를 키우고 있죠. 모든 농사일이 그렇지만 축사 운영은 소의 먹이부터 관리까지 일일이 수작업으로 해야 하기에 일손은 늘 부족한 형편. 하지만 그의 듬직한 인상만큼이나 묵묵하고 성실하게 축사를 꾸려가며 소들을 돌보고 있습니다. 그는 되새김질을 하는 소의 특성을 이용해 소들에게 먹이는 하루에 한 끼만을 충분히 주는 것으로 길들여놨습니다. 종일 자신을 기다렸을 배고픈 소들에게 어서 빨리 먹이를 주고 싶은데 오늘따라 기계가 말썽이네요.
지금 유압이 걸려버려서 이 연결이 안 되어버려요. 유압이 이빨 걸려버려요. 어, 단추 역할로 쏙 들어가게 됐거든요. 집게는 못 쓰겠네. 요거가 찝어다가 들여다가 밥을 줘야 되는데 지금 그것이 안 되어버려요. 유압이 채해버려가지고 안 풀려요. 유압이.
농가들은 하루를 일찍 여는 터라 그의 일도 꼭두 새벽부터 출발합니다. 축사마다 약속된 시간에 찾아가 일을 하면서 동시에 수정한 소에 이상이 생기거나 출산이 임박하면 한밤중에도 어디든 달려가야 하는 고단한 일. 소가 뱃속에서 새끼를 품는 열 달 동안 계속해서 상태를 살피고 관리해줘야 하는 쉽지 않은 직업이 가축 인공수정사죠. 이토록 바쁜 와중에도 그가 굳이 축사를 운영하는 이유는 가축 인공수정사로서 소의 습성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루에 저는 밥을 한 끼밖에 못 주기 때문에 볏짚을 충분하게 줘야 돼요. 아직까지 잘 기르고 있어요. 폐사 없이 잘 크니까 하루에 먹을 것을, 하, 하루에 먹을 것을 한 번에 주는 거죠. 그 대신에 볏짚은 충분하니 와서 시간 남을 때마다 한 번씩 더 주는 거죠. 볏짚은. 수정사 하면서 소 기른다는 것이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 포기도 몇 번을 포기하려고 했었지만은 그래도 서로 내 소를 기르면서 경험을 터득하고 먹어야만 가서 농가에 가서 지도를 하고 가르칠 수 있기 때문에.
얼핏 보면 단순할 것 같은 축사 운영. 밥만 주고 청소만 해주면 될 것 같지만 실제로는 복잡하고 또 과학적인 지식이 필요한 일입니다. 소의 습성에 맞는 사양 관리를 해야 하고 아프면 치료해주는 수의사가 돼야 하죠. 또한 축사를 깨끗하게 관리하는 부지런함도 갖춰야 합니다. 그는 가축 인공수정사 일보다 소 키우는 일을 먼저 시작했습니다. 소를 이해하고 축사를 읽을 수 있는 안목을 키우기 위해 전국의 축사를 돌며 일을 배웠죠. 이제 소와 관련된 일이라면 무엇이건 뚝딱 해내는 정창래 가축 인공수정사. 그의 정성 어린 보살핌으로 소들은 별다른 스트레스 없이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그는 오늘도 자신이 아끼는 소들의 건강한 삶을 위해 분주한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곳 소들은 그의 꾸준한 관리로 우수한 혈통을 이어받은 우량종들이죠.
지금 한국농어촌공사 거기 근무하다가 제가 이천이 년도에 사표를 쓰고 여기 축산업을 시작해온 지 지금 한 십삼 년, 십사 년 됐네. 십사 년. 소는 기르기는 한 십칠 년 키웠습니다. 저 직장에 다니면서 소를 길렀으니까. 송아지는 삼 대, 삼 대를 근친을 피해서 만들어진 송아지입니다. 이 송아지들이. 삼 대 근친을 피해서 지금 만들어지고, 또 이것은, 이것이 이 계대, 이 계대, 이 계대, 이 계대, 삼 계대 소들이죠.
암소도 숫소처럼 무게가 나가는 소를 그 생각을 했죠. 암소 가지고 그 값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없을 거니까. 그래서 당초 처음에 소를 가지고 움직일 때 종모 삼는 소가 칠백 킬로그램 이상을 기준으로 삼았습니다. 지금 규모는 한 송아지 포함해서 한 칠십 두 정도 됩니다. 저는 제가 새끼 이렇게 분만하는데 관여를 별로 하지 않습니다. 그 정도의 개량할 조건에다가 분만하는 과정, 포유하는 과정을 모두 체크를 해서 이 종자를 이렇게 개량하는데 항목에다가 포함을 시켰어요. 거기에 하나라도 미달이 되면은 그 소는 우리 집에 있을 자격이 없는 거죠. 제가 돌아다니게, 돌아다니니까 그렇지 않으면은 소를 키울 수가 없어요. 제가 지금 출산한 지가 일주일 됐습니다. 출산한 지 일주일 돼서 야, 송아지 이쁘게 잘났죠.
하루 종일 축사를 비우는 시간이 많은 그로선 시시각각 소들의 상태를 확인하기란 쉽지 않은 일.
지금 이 소가 임신해서 출산 날짜가 임박했습니다. 앞으로 이제 일주일 정도 안에 이렇게 출산을 할 거예요. 근데 일주일인데 그 어떤 시간에 낳을 거라는 것은 모르잖아요. 지가 이제 시간이 돼서 지 알아서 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화면으로 확인해서 송아지 나면 얼른 뛰어와야죠. 이걸로 확인하고 있습니다.
살아있는 동물을 키우는 터라 언제 어느 때 다급한 상황이 생길지 모르니까요. 말 못하는 짐승이기에 조그만 몸짓 하나, 눈빛 하나에도 세심히 관심을 두고 보살펴야 합니다. 그는 항상 쾌적한 환경이 되도록 습도를 조절하고 축사를 관리하며 소들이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늘 같은 일의 반복이고 해도 해도 일은 끊임없이 쌓이지만 게으름을 피울 틈이란 없죠. 정창래 가축 인공수정사에게 가장 보람된 순간은 어릴 적부터 키워온 소가 최고 등급을 받았을 때. 소는 그에게 온 마음과 정성을 기울이는 자식 같은 존재죠.
돌아오는 농촌에서 축산업이 차지하는 부분은 아, 앞으로 상당히 많은 비중을 차지할 것이다. 그리고 여자도 지금 축산이 많습니다. 여자도. 여자 직업으로서는 수익이 상당히 고수익이라고 봐야죠. 고수익. 소가 키워보면 재밌어요. 사람 인생을 한꺼번에 바꿔버리니까.
늦은 밤, 부지런한 가축 인공수정사의 업무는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그동안 작업한 과정들은 모두 이곳에 기록하고 분석하며 가장 좋은 한우의 혈통을 육성해내고 있죠.
지금 이것은 소 가계도를 표시해 놓은 거예요. 이 근친을 피하기 위해서는 기록 아니면은 근친을 피할 수 있는 길이 없어요. 이 내 소에 수정할 때마다 정액 번호를, 기입된 번호를 여기다 기록해서 지금까지 가계도로 그래서 이렇게 내려오고 있습니다. 여기, 여기는 제가 축산업을 시작할 때 가져온 소예요. 이 소가 새끼를, 이 새끼를 난 거죠. 계속 일 대 새끼, 이 대 새끼, 삼 대 새끼, 사 대 새끼, 오 대 새끼, 육 대 새끼, 칠 대 새끼, 팔 대 새끼까지 난 거죠. 이렇게. 기록 없는 개량은 없습니다. 철저히 기록을 해서 내 소 어원이 뿌리가 어디가 있는지, 이 뿌리가 뭔 뿌리인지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개교라는 것은.
주변 사람들이 그를 신뢰하는 이유는 오랜 시간 노력해온 성실함의 결과물이죠.
아이고, 미안하시. 아, 이거 이발하고 있는데 새끼를 못 난다고 전화가 와버렸네.
안녕하십니까.
네, 거기로 고생하셨습니다.
아따 이쁘게 갖고 왔네.
큰새.
네. 불렀는데 수정을 도저히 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오늘은 그와 함께 뜻을 같이 하는 보성 지역의 축산인들이
그래서 놔두고 와버렸어요.
저기 사육하시면서 뭐 질병 때문에 힘든 부분이 있으면 우리 회원들을 불러가지고 같이 연구하고 또 치료하는 방법 같이 찾을 수 있도록 좀 그런 식으로 연락 좀 주세요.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그리고 기술기사님, 어제도 고생이 많으시죠?
예. 네, 아이고, 이 교육을 한번 해서 꼭 발정을 이렇게 급하게 수정을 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겠다는 생각을 더 많이 가졌어요. 발정, 수정 여건을 갖췄을 때 이십사 시간인지,
거의 한 십오 개월 그 소들이 엄청 노대요.
소를 키우면서 필요한 정보들을 함께 공유하고 돕기 위해 만들어진 모임.
완전 그냥 막 그냥 춤을 춰요. 그냥 막.
이들의 목표는 가축 개량으로
에,
원인이 뭘까요?
한우 산업의 경쟁력을 높이는 일이기에
그것이 적정 시간인데 그 적정
네.
모임에서 그의 역할은 무척 중요합니다.
시간이 언제냐? 저는 이십사, 삼 시간에서 이십사 시간을 보거든요.
이제 수정 발정을 시키기 위해서는 살을 좀 빼줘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죠? 그리고 그때는 한, 한 열, 몇 개월 정도의 살을 좀 빼줘야 되는 거예요.
송아지가 건강해서 많이 먹은다고 해서 지 다 소화시켜서 다 큰 건 아닙니다. 지가 소화시키는 만큼만 먹으면 송아지가 크게 돼 있어요.
자, 전부 다 핸드폰 꺼내보세요. 조부, 조모, 외조부, 외조모까지 다 나옵니다.
음, 음, 다 나오마.
삼공구사
칠오사삼이.
칠오사삼이 검색. 어, 어.
소 보고 할아버지 이표번호, 할머니 이표번호, 엄마 이표번호. 웃대들의, 웃대들이 전부 다 나와버리죠. 이걸 보고 나서 나중에 맞춰서 소들 정액 골라가지고 넣었을 때 좋은 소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죠.
기술기사님은요, 상당히 그 신념이 투철하시고 우리 베스트 한우회를 그 최초에 만드셨다고 할까요? 그분이 그 연구 자세가 뛰어납니다. 그리고 자기가 알고 있는 이런 축산 정보나 기술에 대해서 예, 다 같이 공유하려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우리 베스트 한우회가 있지 않았을까.
기존에 이제 혈통 등록이라 이 등록 사업을 기존에 했었어요. 그래서 소, 송아지, 소 가격이 폭락하다 보니까 상당히 그 문제가 돼가지고 와해가 됐었거든요. 근데 그 뒤에 이제 다시 이제 그 발족이 돼가지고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데 우리 보성에 어떻게 보면 중추적 역할을 하고 있다고 봐야죠.
소들은 오늘도 평화로운 밤을 맞이합니다. 가축 인공수정사에게 인공수정만큼이나 중요한 기술은 우량혈통의 씨수소를 찾아내는 일. 작은 몸짓에서도 소의 상태를 읽어내야 하는 터라 소의 습성을 제대로 알아야 할 수 있는 일이죠.
애미는 계속해서 계속 송아지가 일었을 때까지 핥으면서 마사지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송아지는 어, 어미 뱃속에서 계속 쪼글고 앉아있다가 일어서는 힘을 이렇게 터득하면서 어미 초유를 향해서 쫓아가게 돼, 돼 있어요. 아, 소가 이렇게 분만을 해가지고 애미가 양수를 핥아 먹으면은 모성애가 발동하는 것이고, 애미는 계속해서 송아지 일어날 때까지 저렇게 핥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털이 마르면서 일정 시간이 일어나면 힘, 송아지가 힘을 타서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면 일어나서 걸음마 연습을 어느 정도 하면서 초유를 빠는 것입니다. 초유를 먹으면서 힘이 제대로 돌아오는 거예요. 이렇게 소를 기르다 보면은 어, 자기 새끼를 받으면서 이렇게 젖을 안 주는 소가 있어요. 발기를 하면서. 그런데 어떤 소들은 자기 새끼가 아닌데도 데려다가 같이 포유를 시키는 소가 있어요. 그게 좋은 소입니다.
인공수정으로 태어난 송아지가 어미소와 함께 건강하게 살아가는 모습만큼 그를 기쁘게 하는 일이 있을까요? 이십 년 가까운 세월을 정성과 사랑으로 돌봐왔고 소들은 그 극진함에 화답하며 건강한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른 새벽부터 늦은 밤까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늘 소와 함께하는 삶. 그래도 하루하루가 즐거운 그는 한우 사육에 남다른 열정을 가진 타고난 축산인입니다.
앞으로 저 씨수소를 한번 생산해내고 싶은 그런 소망이 있습니다. 지금, 지금까지 제가 계획교배를 하고 이렇게 길러온 것은 보성에서도 씨수소가 나올 수 있다는 것을 한번 제가 한번 실현을 한번 해보기 위해서 지금까지 여기까지 달려왔습니다. 앞으로 이런 그, 그런 꿈들이 멀지 않았다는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의 손길이 필요한 일이면 언제든 달려가 최선을 다했습니다. 경쟁력을 키우기 위해 남들보다 늦은 시간까지 연구하고 노력하며 일궈온 오늘. 그의 든든하고도 너른 품 안에서 소들은 오늘도 건강하게 자라고 그 또한 사랑하는 소들과 함께 열정 어린 삶을 일구고 있습니다.